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정동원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정동원은 대구에서 콘서트 마치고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을 밝혔다. 이찬원이 단호히 반대하는 이유는? 부모님의 허락을 받았나요? 동원의 소원은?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동원은 대구 콘서트가 끝난 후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이 이찬원 부모님 카페에서 기념 촬영을 하다는 게라고 밝혔다. 그런 다음 정동원은 이찬원과 함께 대구의 맛집들을 먹으러 가고 싶어한다. 이찬원은 이 소식을 듣고 동원과 함께 식사하면 파산할 것이라고 농담했다. 막내의 귀여움에 멤버들 모두 웃음이 터졌다. 가수 정동원이 운동 중인 일상을 공개했다. 정동원은 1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벌써 한 바퀴 다 돌았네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에는 정동원이 마스크를 쓰고 헤드셋을 착용한 채 석촌 호수 주위를 걷고 있는 모습이 담겨있다. 또한 정동원은 호수 주위를 걷다 발견한 고양이 두 마리를 카메라에 담기도 했다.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내가 걷던 석촌 호수 한번 마주쳤으면 서울 사람 다 됐네, 우리 동원이 몸도 마음도 건강히 등의 반응을 보였다. 지난 17일 시청률 조사기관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전날 방송된 TV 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 인생학교는 전국 시청률 10.1%를 기록, 분당 최고 시청률은 11.1%까지 치솟으며 수요일 밤 예능 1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다. 이날 방송에서 첫 번째 게스트로 대한민국 록의 자존심 노브레인을 마주하자 탑식스는 감탄을 연발 자리에서 일어나 방방 뛰며 끝장 텐션으로 넌 내게 반했어 무대를 즐겼다. 무대 후 노브레인 드러머 황현성이 정동원의 팬임을 고백하자 정동원은 그동안 선보인 적 없는 수준급 드럼 실력을 깜짝 공개 모두를 놀라게 했고 황현성은 즉석에서 드럼스틱을 선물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연출했다. 이영현은 뽕숭아학당에서 영탁의 슬픈 언약식 무대를 보고 진한 감동을 느꼈다고 말했지만 정작 인터뷰에서는 듀엣 파트너로 정동원을 생각 중이라고 밝혀 폭소를 유발했다. 이후 탑식스는 단 4명만 게스트와 매칭될 수 있고 짝이 없는 두 사람은 직접 듀엣 파트너를 섭외해야 한다는 충격적인 미션을 들은 후 경악을 금치 못했고 파트너를 선점하기 위한 매력 발산에 나섰다. 정동원은 진지한 눈빛을 드리운 채 시아의 너를 쓴다를 부르며 감성을 폭발시켰고 장민호는 박진영의 스윙 베이비를 뮤지컬 속 한 장면처럼 완성해 내 그동안 숨겨왔던 반전 매력을 톡톡히 뿜어냈다. 게스트들은 탑식스의 무대에 깊은 감탄을 드러내며 듀엣을 함께하고 싶은 멤버를 향해 러브콜을 보냈고 탑식스 역시 인터뷰를 통해 원하는 듀엣 멤버를 밝혀 과연 최종적으로 어떻게 듀엣이 결정될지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